화엄사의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고 탑과 석등이 위치한 넓은 터가 나옵니다. 화엄사를 만든 연기조사는 이곳에서 어머니에게 차를 대접하였습니다. 연기조사의 효성을 보고 사람들은 그곳을 효대라고 불렀답니다. 인도 스님 연기조사. 육 세기 진흥왕은 지금의 전라남도 구례군 지역의 가야 영토를 병합하고 그 지역의 백성들을 통합시키기 위해 화엄사를 만들게 합니다. 진흥왕의 존경을 받던 인도에서 온 고승 연기조사가 만들었고 대승불교 경전 화엄경의 화엄을 따서 화엄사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진흥왕은 화엄사를 화랑들의 교육을 실행하는 호국불교의 중심으로 발전시키고자 했습니다.
구독!
상좌부 불교. 인간은 자신이 노력해야 할 일을 신에게 의지합니다. 돈을 벌게 해달라고, 공부를 잘하게 해달라고, 노래를 잘하게 해달라고 등등 이런 것들은 신에게 기도할 내용이 아닌 인간의 노력으로 얻어내는 것들입니다. 석가모니는 신도, 주변의 사람들도 아닌 인간 스스로 이 진리를 깨우치기를 바랬습니다. 이처럼 개인 스스로의 깨달음을 중시하는 불교 종파를 상좌부 불교라고 부릅니다. 대승불교에서는 이 상좌부 불교를 소승불교라고 합니다. 상좌부 불교는 인도에서 동남아시아로 뻗어나갔습니다. 보수적 성격이 강해 석가모니의 가르침 그대로를 따르려는 종파입니다. 석가모니는 깨달은 자는 열반 해탈의 경지에 오른다고 하였습니다. 당시 인도의 카스트 제도의 불합리성 때문에 석가모니는 윤회 사상을 믿지 않았다고 합니다. 상좌부 불교는 스스로 음식을 만들어서 먹지 않고 공양받는 것만 가능하여 육식, 채식 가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음식을 만들면 음식에 집착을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현실상 직접 만들어 먹기도 한다는군요. 대승불교. 대승이란 큰 수레를 뜻합니다. 즉 혼자 깨달음을 얻는 것이 중요한 상좌부 불교와 달리 대중들에게 깨달음을 널리 전파하려는 불교입니다. 그래서 대승불교에서는 상좌부 불교를 작은 수레라는 뜻의 소승불교라고 부릅니다. 대승불교는 인도에서 중국으로 건너가 우리나라와 일본에 영향을 끼친 종파입니다. 소승불교가 상대적으로 열악한 동남아시아에 갔을 때는 불교 본래의 모습이 전파되었지만 중국과 우리나라는 기본적인 철학이 이미 확립되어 있어 대승불교는 각 나라의 상황에 맞게 변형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 대승불교를 신라에 전파한 이가 바로 연기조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국보, 구례, 화엄사, 사사자, 삼층 석탑. 화엄사 각황전 왼쪽으로 돌아가면 백팔 계단이 나옵니다. 불교의 백팔 번뇌를 상징하는 계단이겠죠? 계단을 올라가면 화엄사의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고 탑과 석등이 위치한 넓은 터가 나옵니다. 화엄사를 만든 연기조사는 이곳에서 어머니에게 차를 대접하였습니다.
좋아요.
연기조사의 효성을 보고 사람들은 그곳을 효대라고 불렀답니다. 경치 좋은 효대에 있는 그 탑이 바로 국보, 구례, 화엄사, 사사자 삼층 석탑입니다. 통일신라의 정형석탑은 기단 이 층 위에 탑신 삼 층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화엄사 사사자 삼 층 석탑은 통일신라 시대에 만들어졌지만 정형석탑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국보 불국사 다보탑, 국보 실상사 백장암 삼 층 석탑과 함께 통일신라를 대표하는 이형 석탑입니다. 먼저 기단을 살펴볼까요? 기단 일 층 각면에는 세 개씩 다양한 모습의 천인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천인상이란 하늘을 나는 천사 같은 사람들을 뜻합니다. 기단 이 층이 이 석탑에서 가장 주목받는 곳입니다. 네 마리의 암수 사자들이 사각형 모서리 부분에 머리를 대고 앞다리만 서서 앉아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사자들 한가운데에 비구니가 한 명 합장을 하고 서 있는데 바로 연기조사의 어머니라고 전해집니다. 사사자 삼 층 석탑 바로 앞에 있는 석등을 자세히 보면 한 스님이 무릎을 꿇고 차를 올리는 모습입니다. 이분이 연기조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단 이 층 사사자 위로 정형석탑에서 볼 수 있는 삼 층의 탑신이 있고 탑신 일 층에는 가운데에 문이 있고 문 양옆에는 인왕상이 각각 새겨져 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머나먼 인도에서 이곳 지리산까지 온 연기조사. 그는 과연 여기 효대에서 자연을 바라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지 궁금합니다.
아들 셋을 둔 몽메달아빠티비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